안녕하세요. 선입니다. 오늘은 숫자에 대해서 공부해요. 한국어에는 한자어 수, 고유어 수가 있어요. 한자어 수는 0 또는 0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숫자를 읽을 때 사용해요. 전화번호가 어떻게 돼요? 010에 2765에 3489예요. 고유어 수는 물건, 사람을 셀 때 사용해요. 사과가 몇 개 있어요? 하나, 둘, 셋. 셋 있어요. 오늘은 고유어 수에 대해서 공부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. 물건을 셀 때 단위는 개예요. 펜이 몇 개 있어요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 뒤에 개를 사용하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가 돼요. 11, 12, 13, 14은 11개, 12개, 13개, 14개가 돼요. 다른 숫자는 변하지 않아요. 5개, 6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10개. 같이 연습해요. 사과가 몇 개 있어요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여덟 개 있어요. 책을 셀 때 권을 사용해요. 책이 몇 권 있어요? 한 권, 두 권, 세 권, 네 권, 다섯 권, 여섯 권, 여섯 권 있어요. 커피숍에서 커피나 주스를 주문해요. 잔을 사용해요. 커피 3잔 주세요. 사람을 셀 때 명을 사용해요. 몇 명 있어요? 한 명, 두 명, 두 명 있어요. 동물을 셀 때 마리를 사용해요. 개가 몇 마리 있어요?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다섯 마리 있어요. 고양이가 몇 마리 있어요? 한 마리, 한 마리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